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용인 처인구 역세권 입주금 없는 투룸 현장입니다. 자녀세대 2억 초반에 분양하고 있어 계약금 100만원이면 됩니다. 내부는 막힘없는 거실과 대면형 주방 그리고 방 2개, 화장실 1개, 다용도실 1개 있으며 주차 스트레스 걱정 없이 일렬 주차로 100% 가능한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3분 거리이고 지하철역은 도보 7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강남역까지 직행버스로 1시간이면 출퇴근도 가능합니다. 혹시 기존 대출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시나요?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만 주세요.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여유자금, 사업자금 1억까지 추가 대출 가능하고 기대출 있는 분들도 대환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
Life, everything you like. Is it I?